안녕, 우리 친구.
네.
이름이 뭐예요?
어, 레원이요.
레원이. 오늘 뭐 해볼 거예요?
탁구요.
네, 탁구 한번 쳐보세요. 네.
오, 잘한다. 그리고 나도, 그리고 내가 문구점에서 나가는 모습 그려봐야지.
어때요? 재밌어요?
네.
자, 요거 홈 트레이닝 와이어 탁구 세트예요. 자, 혼자서 집에서 심심할 때 혼자서도 할 수 있고 둘이 가족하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우리 친구들, 네, 심심할 때 탁구, 예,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.
네.
우리 탁구 잘하는 친구들이 한번 돼보세요. 네.
위험해.
음.
뜨, 뜨. 아, 못하고, 나는, 나는 안 하고 싶은데요.
이쪽에서 괜찮아? 어. 재밌어요, 우리 친구?
네.
레온이 친구, 네. <laughs> 좋아요, 구독 에이플러스 눌러주세요.
네, 안녕.
감사합니다.
안녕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에이플러스 문구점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요 탁구채도 구매해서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컷! 자, 요거 쫀득 말랑이 슈가별 요 주물럭 쫀득쫀득해요. 우리 친구들 요거 에이플러스에 오시면 네, 쫀득 말랑이 주물럭이 이렇게 있습니다. 새로 나왔거든요. 요것도 많이 구매해서 가지고 놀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.